눈가 화장을 많이 하니까 나 원래 눈주름 없는 거 알지? 나 정말 눈주름 하나도 없거든? 쓰기가 이게 되게 좋더라고. 일단은 약간 뭔가 여기가 조금 더 뭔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정리되는 느낌 있잖아. 괜찮은 것 같더라고. Hello baby들, 오늘은 전 세계 여성들의 끊임없는 고민스, 피부에 관련된 그런 컨텐츠야. 슈스스의 뷰티 사용 설명서! 우! 패션도 마찬가지인데 많이 입어본 사람 당해낼 재간이 없듯이 뷰티 같은 경우에도 부지런을 떨면서 끊임없이 관리하는 사람이 어, 피부도 잘 예쁘게 유지할 수가 있거든. 사실 우리가 시간도 없고 돈도 만만치 않고 막 이렇잖아. 그래서 뭐 이런 시술이, 뿌띠 시술이라든지 막 이런 것들을 관심은 많은데 뭔가 하기가 쉽지가 않거든. 그래서 집에서 꾸준히 관리를 할 수 있는 약간 이런 노하우가 되게 중요한데, 요새 뷰티 디바이스들이 많이 나왔잖아. 그 중에서 우리 베이비들이 손쉽게 사용할 수 있고 편하게 어, 관리할 수 있는 프리미엄 뷰티 디바이스를 내가 오늘 한번 소개하도록 할게. 자, 이름하여 리쥬리프. 이게 어, 리쥬란이랑 리프트랑 합친 말이거든. 그래서 우리 요새 리쥬란이라는 말 되게 많이 들어봤잖아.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리쥬란이라는 의료기기가 있어. 그게 이제 그러니까 리프팅을 해주는 그런 의료기기인데, 이런 이제 의료기기 회사에서 만든 뷰티 디바이스니까 좀 더 확실하겠지. 그리고 자, 피부과 시술 중에서 진짜 되게 유명한 거 있잖아. 울땡땡 써땡땡 동시에 만족시킬 수 있는 기계이기도 해. 어, 제품을 보면 이렇게 너무 예쁜 컬러의 이런 박스로 딱 패키징이 돼서 오거든. 이렇게 기기하고 부스터 젤이 안에 같이 들어있어. 뭔가 이렇게 막 복잡하지 않고 딱 그냥 충전기하고 카트리지 두 개, 이제 본체와 이제 충전 홀더, 그리고 이제 이 커버 캡이 있고 boosting 젤까지 이렇게 꺼내서 내가 보여줬는데, 왜 이 카트리지가 두 개가 있냐면 하나는 타겟 초음파 카트리지야. 이 타겟 초음파 카트리지는 이 위에 검정 필름이 조그맣게 붙어있는 카트리지로 되어 있거든. 이 왜 돋보기에서 빛을 모아가지고 이렇게 빛을 딱 쏘잖아. 그런 식으로 타겟층이 굉장히 명확해. 근데 그게 한 샷에 오십 도트가 나가는데, 그러니까 일 회 케어 시 우리가 이제 이십 샷 정도 쓴다고 생각하면 보통 한 십 분 정도 걸리긴 하거든. 그러면 천 도트를 쓰는 거잖아. 이 한 개 카트리지에 오십만 도트가 들어가 있대. 이 만 샷을 쏠 수가 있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이걸 계산을 해봤더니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쓴다고 average로 생각을 하면은 한 달에 여덟 번을 쓰는 거잖아. 그럼 일 년에 구십육 회 정도? 어, 그러면은 총 오 년 정도를 쓸 수가 있는 거지. 그래서 굉장히 길게 쓸 수 있기 때문에 우리 베이비들이 어, 이거 카트리지 너무 많이 쓰면 어떻게 되는 거 아니야? 막 이러는데, 아, 전혀 걱정 안 해도 돼.
자, 그리고 끝부분이 굉장히 좁은 편이야. 그래서 미세한 부분들 있잖아. 뭐 눈 주변이라든지 뭐 약간 이런 데를 좀 넓은 걸로 하다 보면은 약간 불편할 때가 있거든. 그래서 사용감도 굉장히 좋게 만들었다는 거. 두 번째 카트리지는 도자가 붙어있는 요 카트리지가 따로 있어. 메가 고주파 카트리지야. 내가 이제 초음파로 이제 집중해서 쐈어. 그러면은 그 아이를 조금 더 열감을 줘서 도와주는 그 역할을 하는 게 또 이 카트리지야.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써땡땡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게 칠백만 번 진동을 한다 그러더라고. 그러니까 사실 얘가 칠백만 정도 진동을 한다고 하는데 보통 일반 뷰티 디바이스 내가 보니까 한 백만 번? 어, 백만 번 진동을 하기 때문에 자극 없이 그런 열감으로도 충분히 탄력 있게 어, 더 효과를 노릴 수 있는 그런 카트리지야. 튜브형에 들어있는 요거는 리쥬란 리커버 힐러 boosting 젤이라고 써있어. 투명한 젤 타입으로 나온 이런 boosting 젤인데 시술을 받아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샷을 쏠 때 깊이 흡수가 되게 하기 위한 매개체가 필요하거든. 근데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즉각적인 수분 충전 효과가 있어. 이거 솔직히 이 기계 안 써도 그냥 이렇게 발라놔도 촉촉하게 팩한 느낌? 리쥬란에 씨피디알엔이라는 그 성분이 있거든. 피부에 좀 잘 흡수가 되도록 거의 뭐 칠백분의 일? 그 정도 되는 크기의 정제된 그런 성분으로 만든 그런 성분이 여기 들어있다고 하니까 우리 베이비들 다 하고 난 다음에 또 물로 싹 닦아내지 마세요, 제발. 어. 그래서 이게 열이 가해지는 그런 디바이스 기기잖아. 그러다 보니까 조금 더 이렇게 뭉치지 않고 끈적거리지 않고 그리고 좀 산뜻하고 촉촉하게 마무리감까지 줄 수 있는 어, 전문 boosting 젤을 같이 들어있으니까 그렇게 쓰면은 되게 좋은 것 같더라고. 자, 그리고 이 보호캡 같은 경우에는 좀 필요한 게 뭐냐면은 타겟 초음파 이 카트리지 같은 경우에 필름이 들어있는데 혹시라도 이제 커버를 이제 캡을 딱 씌워 놓으면은 좀 더 안전하게 보호를 할 수 있으니까 커버를 쓰면 딱 좋은 것 같고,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편하게 이런 식으로 그냥 올려놓으면 충전이 될 수 있는 홀더가 딱 있어서 굉장히 쓰기도 편하고 보관도 되게 편하더라고. 자, 그러면 다 좋고요. 어떻게 쓰면 되는 건데요, 언니? 라고 물어보는 것 같아서 어, 사용 방법까지 또 알려주도록 할게. 자, 이렇게 본체가 있으면은 밖에 이제 충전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라이팅이 있고, 카트리지 교환 버튼이 있고, 샷 기능을 할 수 있는 요 푸시 버튼이 있고, 그리고 파워 버튼이 있어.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파워 버튼을 이, 삼 초 정도 딱 누르면 이렇게 소리가 나면서 딱 여기 불이 들어올 거야. 불이 들어옴과 동시에 짠짠짠, 여기 남아있는 샷수가 나와. 대박이지. 그러니까 이거를 보고 우리가 이제 어느 정도 가늠을 할 수가 있잖아. boosting 젤을 초벌로 일단 나는 얇게 어느 정도 발라놓고, 그리고 이 위에다가 얘를 이렇게 올려.
어, 요런 식으로. 나는 사실 피부가 좀 얇은 부분이 있지. 뭐 이마라든지 요런 눈 옆에 요런 주변, 요거는 어, 강도를 우리가 일, 이, 삼까지 쓸 수가 있는데 일로 했어. 너무 강하게 자극을 주면 혹시 부담스러울까 봐 일로 했고, 나머지는 이 번이나 삼 번으로 하는 걸 좀 권해주고 싶은데, 왜 이런 인중이라든지 갑상선 부분 요런 부분 있지. 요 가운데 부분은 피해서, 왜냐면 여기가 신경다발이 엄청 많이 지나가는 자리라서 이 기계를 사용할 때도 그런 부분은 좀 피해서 써주는 게 좋을 것 같고, 파워 버튼을 어, 한 번 누르면은 처음에 켰을 때 일 단계로 올라오거든. 그리고 두 번 누르면 이 단계, 그 다음에 한 번 더 누르면은 세 번 누르는 거니까 삼 단계까지 이렇게 올라가. 일단은 무조건 타겟 초음파 카트리지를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메가고주파를 써주는 게 좋거든. 사실 메가고주파 같은 경우에는 매일 써도 되는 제품이고, 타겟 초음파 카트리지 같은 경우에는 한 이, 삼 일에 한 번만 써도 충분해. 얘는 요걸 딱 눌러가지고 요렇게 하면 싹 빠져. 자, 요렇게 요 도자가 있는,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인데 요렇게 젤을 위에 요렇게 올려가지고 파워를 누른 다음에 요 샷 기능이 있었던 요걸 한번 누르면 여기 뒤에 딱 십 분이라고 뜨거든. 그래서 십 분 동안 쓸 수 있는 거야. 이거는 타겟 초음파 한 이후에 이 안쪽에 따뜻함으로 활성화를 시켜주는 거지. 타겟 초음파 같은 경우에는 straight up으로 해서 사용하는 게 조금 샷을, 소리를 들으면서 하기가 좀 편해. 어, 이게 소리가 이걸 계속 누르고 있으면 띵띵띵띵 막 이런 소리가 나거든. 어, 훨씬 더 우리 베이비들이 사용하기가 훨씬 편할 거야. 내가 써보니까 그렇더라고. 메가고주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롤링을 하면서 롤링을 하면서 up을 시키는 약간 요런 방법으로 이렇게 쓰면 좋을 것 같아. 샷은 사실 우리 베이비들이 쓰고 싶은 대로 더 많이 써도 상관이 없는데, 이제 너무 많이 쓰면은 부담이 될 수도 있으니까 샷수를 잘 조절해서 쓰면 좋을 것 같아. 자, 그리고 이 메가 고주파 카트리지는 매일 써도 된다고 했잖아. 나는 이제 뭐 피곤할 때만 팩을 하는 게 아니고 거의 일일 일 팩을 좀 하는 편이긴 한데, 리쥬란에서 나오는 protection 마스크? 어, 이게 사실 되게 후기가 앰플만큼 되게 좋더라고. 그래서 요거를, 자, 어떤 언니 얼굴을 잠깐 모셔왔어요. 이렇게 해가지고 메가 고주파 카트리지로 면을 딱 밀착해서 쓰는 거는 우리 베이비들이 당연히 잘 알고 있겠지. 얘는 그냥 정말 아무 생각 없이 롤링을 하면서 쓰면은 되는 거니까 아래에서 위로 이 열감을 계속 사용하면서, 어떠세요 손님? 훨씬 이 리프트에 도움이 되는, 그리고 피부 흡수가 사실 더 빠르겠지. 아무래도 피부 이게 체온이 올라가다 보면은 좀 더 빠르게 흡수가 되니까 뽕을 뽑지 않겠어? 아무래도. 음.
눈가 화장을 많이 하니까, 나 원래 눈주름 없는 거 알지? 나 정말 눈주름 하나도 없거든? 나이가 들어서 약간 좀 뭔가 이렇게 처지는 느낌 있잖아. 그래서 요런 주변 위주로 하-, 쓰기가 이게 되게 좋더라고, 일단은. 그리고 목 같은 데도 확실히 이런 게 내가 이거 반쪽을 한번 해보고 봤거든? 약간 뭔가 여기가 조금 더 뭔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정리되는 느낌 있잖아, 괜히. 어, 괜찮은 것 같더라고. 자, 이렇게 해서 프리미엄 home care device 기기 리쥬리프를 한번 우리 베이비들이랑 같이 어, 살펴봤는데 어땠어? 편하고 더 효과가 좋은 홈 케어 기기를 통해서 조금 더 우리 베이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소개를 했으니까 비용이나 시간 절약 차원에서도 잘 스스로를 관리하는 그런 베이비들이 됐으면 좋겠어. 마침 또 리쥬리프에서 프로모션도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더보기란이나 댓글도 잘 확인해주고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우리 베이비들 찾아올게. 안녕. 음.